놀이공원이나 테마파크를 떠올리면 그곳을 대표하는 마스코트가 먼저 생각나요. 디즈니의 미키마우스와 그의 친구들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런 사랑스러운 캐릭터 뒤에는 숨겨진 고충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인형탈 알바예요. 인형탈 알바의 시야각은 매우 좁습니다. 그런데도 보기만 하면 미친듯이 반응하는 잼민이들을 상대해야 되며 가끔 이유 없이 고자 공격을 받거나 피니시 무브를 쳐맞는 등 스트레스가 너무 커요. 게다가 일본에서는 인형탈 알바가 폭발까지 감수해야 하는 극한 직업이에요. 덕분에 인형탈 알바는 상하차 알바와 더불어 아르바이트 기피 대상으로 꼽히죠. 이렇게 대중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주는 게 마스코트의 역할인데 호러물에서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해요. 바로 애니메트로닉스라는 인형 로봇으로 표현되며 대표적인 예로는 프레디와 친구들을 들 수 있죠. 오늘 소개할 영상은 기괴한 마스코트들이 등장하는 아날로그 호러인데요. 한때 가족 휴가를 위한 거대 테마파크로 개발된 맥켄지 러닝 로지. 이곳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교육 전시회를 결합하여 그랜드 오픈을 준비 중이었고 갑작스럽게 파산했어요. 이유는 부실한 예산 관리를 포함한 여러가지 문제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 테마파크의 폐쇄 뒤에는 끔찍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어요. 바로 내부에서 발견된 의문의 테이프 때문이죠. 이 테이프에는 외부에 절대 공개해선 안 될 마스코트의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절대 공개하면 안 된다는 것은 결국 공개하게 된다는 것이 금지된 사과를 먹고 싶어하는 이브의 마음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즉, 이에 대한 호기심에는 결국 대가를 치른다는 사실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맥켄지 러닝 로지에서 일어난 끔찍한 사건들의 전말을 파헤쳐봅니다. 과연 마스코트의 비밀은 무엇이고 누가 이 사건의 배후에 있는지 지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맥켄지 러닝 로지. 한때 지역 테마파크가 될 수 있었던 이곳은 이제 공포와 미스터리가 뒤덮인 흉물스러운 장소가 되었어요. 아케이드와 레스토랑에는 여러 애니메트로닉스가 있었지만 이들은 결국 오작동과 의문의 비극을 일으킨 뒤 방치되거나 폐기되고 말았죠. 그 치명적인 오류는 바로 사람을 공격하는 것이었죠. 교육용 로봇이었던 애니메트로닉스들은 대체 왜 갑자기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을까? 그들은 더 이상 친구가 아닌 공포의 대상이 되어버렸어요. 이 끔찍한 사건은 애니메트로닉스를 제작한 운영자와 조직의 명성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여러 교육 및 안내 비디오를 통해 당시의 비극과 이 로봇들이 얼마나 소름 끼치는 공포를 불러일으켰는지 엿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영상에서는 맥켄지라는 로봇에게 쫓기는 사람들의 절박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마치 즐거운 놀이공원이 아닌 생존을 위한 사투가 벌어지는 끔찍한 현장을 목격하는 기분이 들어요.
맥켄지는 사슴 형태의 인형으로 아케이드를 무섭게 휘젓고 다녔습니다. 희생자는 간신히 테이블 밑에 숨었지만 맥켄지는 테이블을 거침없이 뒤엎고 숨어있던 사람을 찾아내죠. 그리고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 벌어졌어요. 결국 희생자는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다음 또 다른 발견 영상에서는 오작동하고 적대적인 라일라가 등장하는데요. 즉 살쾡이 모양의 로봇으로부터 숨어있던 또 다른 피해자가 녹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마스코트는 까마귀 모양의 animatronics 리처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건 비버 형태의 animatronics 보우예요. 보우는 마치 친구처럼 다가와 뭔가를 건네주려는 듯 했지만 순식간에 태세 전환하고 희생자를 공격했어요. 특히 보우라는 비버 로봇은 다른 로봇들과 달리 훨씬 교활하고 영리한 면모를 보였어요. 그는 목표를 위해 물건을 이용해 희생자들을 속이는 높은 지능을 발휘했죠. 카메라 영상에는 그 끔찍한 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로써 맥켄지 러닝 로지의 주요 캐릭터들이 모두 소개되었습니다. 이제 이 장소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볼 시간이에요. 그렇다면 이들의 숨겨진 이야기는 무엇일까? 단순히 기계적인 고장 때문인지 아니면 이들을 이렇게 만든 더 사악하고 불길한 무언가가 존재했던 걸까? 알고 보니 버려진 맥켄지 로지에서 나온 버려진 로봇 부품들이 고가에 거래되고 있었어요. 바로 에비스 아다티즈라는 쇼에서 말이죠. 특히 맥켄지 로봇은 희귀템으로 평가받으며 매우 비싸게 팔리는데요. 그 이유는 이 로봇들이 새로운 기술을 실험하기 위해 만들어진 특별한 모델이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이 로봇들과 관련된 괴담들이 더해지면서 가격에 괴담 프리미엄이 붙었죠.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무섭고 불길한 것들에 끌리는 경향이 있었으니까요. 더 충격적인 건 이 로봇들과 관련된 살인사건입니다. 맥켄지 러닝 로지에서 여러 시체가 발견되었다는 기사가 있었죠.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던 거예요. 누군가가 이 로봇들을 이용해 끔찍한 일을 저지른 것으로 보여요.
맥켄지 러닝 로지의 어두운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rebranding 영상들은 로봇들의 잔혹성을 보여주는 증거들이죠. 라일라는 소리 없이 다가가 희생자들을 공격했어요. 조용한 모터 덕분에 눈치채기 어려웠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사람을 해칠 수 있었죠. 이 영상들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촬영된 것으로 보이며 당시의 섬뜩한 분위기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보우의 rebranding 영상에서는 보우가 고기를 뜯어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고기 덩어리는 희생자들의 일부일 가능성이 있어 더욱 소름 끼치죠. 이 모든 장면은 방문객들이 로지에서 직면하게 될 잔혹한 사건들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리처드는 rebranding 영상에서 분할이라는 단어 하나로 모든 걸 설명해요. 아마도 희생자들을 분리해 버렸다는 뜻일 거예요. 이 단어만으로도 얼마나 잔혹한 공격이었는지 상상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다른 마스코트들도 소개되는데 그중 늑대 애니메트로닉스 울프강은 활쟁이였어요. 그는 방문객들에게 화살 쏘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 잠시 테마파크를 떠날 수 있는 유일한 애니메트로닉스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활동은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죠. 울프강이 사람들을 공격하는 장면이 모두 녹화되었고 그 영상을 통해 희생자들이 겪었던 공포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등장하는 애니메트로닉스는 게이지 더 그레이트 화이트라는 상어입니다. 수중 애니메트로닉스인 그는 방문객들에게 더욱 몰입감을 주는 경험을 선사했죠. 마지막으로 또 다른 수중 애니메트로닉스인 오팔 더 오카의 교육용 영상이 소개됩니다. 그의 모습은 교육적이지만 동시에 기묘한 긴장감을 자아내요. 이 모든 영상은 애니메트로닉스의 유지보수 과정과 관리 방법, 그리고 그렇게 하는 동안 안전을 유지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사실 일부는 그렇게 안전하지 않았죠. 특히 게이지라는 상어 로봇의 경우 직원들이 직접 입 안으로 들어가 수리해야 했어요. 마치 괴물의 입속에 들어가는 것처럼 위험한 작업이었죠. 이는 당연히 끔찍한 재앙을 예고하는 상황이에요.
이후 불길한 사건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테마파크에서 일어난 사건들은 천구백오십 년대의 연쇄적인 끔찍한 사건과 비슷한 점이 많았죠. 신문에 따르면 범죄자는 희생자들의 몸을 분리한 뒤 숲속에 놔뒀어요. 특히 에밀리라는 희생자의 경우 신문에서 중간 이름이 지워진 채 발견되었는데 마치 누군가가 고의로 숨기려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Welcome to Mackenzie라는 제목의 영상에서는 직원들에게 테이프를 시청하고 주요 관찰사항이나 심지어 사소한 부분까지 기록하라는 지시가 내려집니다. 이 조건들은 매우 중요하며 직원들이 이를 위반하거나 침해할 경우 사형에 처한다는 협박까지 서슴지 않았어요. 이런 극단적인 조치는 조직이 정보를 비밀로 유지하고 대중에게 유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죠. 하지만 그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테이프는 결국 대중에게 노출되고 말았어요. 테마파크 맥켄지 러닝 로지는 애니메트로닉스 엔터테인먼트와 교육 전시회를 결합한 시설이에요. 불행히도 소송, 부실한 경영, 그리고 훼손된 대중 이미지로 인해 파산하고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 후 겨울 동안 테마파크의 관리를 맡았던 겨울 감시원이 의문스럽게 죽은 사건이 발생하면서 이곳의 어두운 비밀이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이 발견과 함께 주요 애니메트로닉스들이 실종되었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겨울 감시원의 죽음을 조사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고 거의 아무런 증거도 남지 않아 사건은 몇 달 동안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았죠. 그러다 몇 개의 테이프가 발견되었고 조사 결과 겨울 감시원의 죽음과 인근 숲에서 목격된 괴물 사슴이라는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었죠. 사람들은 이 괴물을 헬폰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으며 놀랍게도 그 괴물 사슴의 정체는 바로 맥켄지 로지의 주인공인 맥켄지 로봇이었던 거죠. 이곳 테마파크는 단순한 교육시설이 아니라 끔찍한 비밀을 감추고 있는 공간이었던 거예요.
This thing's supposed to be new. Oh, speaking of power. Alright, let's see. Bring in animatronics, alright. Fill out arcade, hang up posters, uh, breaker, breaker. Ah, breakers out the door behind the building. Are the rest of them gonna be this heavy? <clears throat> Hmm. Hmm. Ah, there we go.
테이프에서 맥켄지가 테마파크에서 지정된 장소를 벗어나 걸어나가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이 장면은 유일하게 공개된 테이프였죠. 다른 테이프들은 시청하기에 안전하지 않음이라는 라벨이 붙어 있으며 이를 본 모든 승인된 사람은 신체 검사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발견된 모든 테이프에는 문자가 표시되어 있었고 첫 번째 테이프에는 A로, 두 번째 테이프는 B로 표시되어 있었죠. 이 영상은 animatronics, 아마도 맥켄지의 극단적인 클로즈업을 보여주며 그가 테이프를 찍고 있는 사람을 삼키는 듯한 모습을 담고 있어요. 이것은 왜 다른 테이프들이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았는지 설명해 줍니다. 그들은 너무 잔인해서 신체적 위험과 심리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었죠. animatronics들이 왜 폭주하고 오작동을 일으켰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아마도 잘못된 관리와 설계가 원인이었을 거예요. 처음부터 테마파크는 대중에게 개방되지 않았고 animatronics들은 이미 여러 안전 규정을 위반하여 그들의 영역을 벗어나 오작동을 일으켰어요. 교육 비디오와 지침도 직원들이 상어 로봇 점검을 위해 입안으로 직접 들어가는 등 직원 안전 규정 따위는 없었죠. 그냥 오작동이 일어나 입이 꾹 닫히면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몇 명이 목숨을 잃었는지는 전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눈 속에 묻혀 발견된 겨울 감시원이 한 명 있었다는 것뿐이에요. 신문에 모방 범죄자에 대한 헤드라인이 나올 때 누군가가 자신의 범죄 사건이 미디어에 보도되기를 원하며 관심받기를 갈망하는 것이 분명해졌어요. 그리고 이로써 맥켄지 사건의 시리즈가 끝났습니다. 더 많은 내용이 제작 중이며 이야기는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맥켄지 러닝 로지는 Megla라는 유튜버의 작품으로 그는 독특하고 기괴한 분위기의 아날로그 호러 콘텐츠를 제작하는데요. 이 시리즈는 현재 스물네 편이 공개되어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예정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맥켄지를 배후에서 조종하는 어둠의 세력이 밝혀질지 기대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I can't believe it's just a burning memory.